저 문재인이 추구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경제 비전을 밝힙니다. 핵심은 사람 중심 경제입니다. 경제 비전을 통해 헌법 정신을 구현하고 헌법적 가치를 경제 운영의 중심에 두겠습니다. 헌법 정신에 맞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경제 중심은 바로 사람입니다. 경제의 중심을 바꾸겠습니다. 사람에게 투자해 기업과 국가의 경쟁력을 살리는 사람 중심의 경제성장 구조로 바꾸겠습니다. 사람에 대한 투자는 비용이 아니라 혁신과 공정경제의 기본 인프라입니다. 첫째, 갑질을 몰아내겠습니다. 둘째, 국민연금은 국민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규제 철폐가 아닌 규제 체제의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넷째, 자본시장의 역동성을 더하겠습니다. 다섯째, 네트워크 접속권을 국민의 기본권으로 확립하겠습니다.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면 중소기업은 다시 살아납니다.
골고루 분배되는 국민성장의 시작입니다.
더욱 가...
저는 중소기업 육성으로 국민 성장 시대를 향한 대한민국 경제 균형 발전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그 약속으로 오늘 중소상공인 여러분들 앞에서 다섯 가지 중소기업 육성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중소벤처기업부를 신설하겠습니다. 현재 정부의 중소기업 관련 업무는 미래창조과학부, 교육부, 중소기업청 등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중소기업 정책을 담당하는 중소기업청은 정책 수행 기능만 있을 뿐 법안을 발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책을 주도적으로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새롭게 설립되고 신설되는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 벤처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과 법을 만드는 한편 사 차 산업혁명을 일선에서 진두지휘하고 주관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대기업의 횡포로부터 중소기업을 보호하겠습니다. 범정부 차원의 을지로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검찰, 경찰, 국세청, 공정위 감사원, 또 시설하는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 참여할 것입니다. 납품 단가 후려치기, 기술 탈취, 부당 내부거래 등 재벌의 횡포를 철저하게 조사하고 엄벌하겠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을 현행 최대 세 배보다 더 강화하여 재벌의 갑질이 더 이상 시장에 발붙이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골목상권 보호를 위해 소상공인 생계형 적합업종 지정특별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셋째, 중소기업의 고용을 정부가 책임지겠습니다. 정부가 중소기업 신규 채용 부담을 덜어드리는 추가 고용 지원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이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하는 경우 두 명 신규 채용 후 세 번째 채용 직원의 임금 전액을 정부가 삼 년 동안 지원하겠습니다. 일 년에 오만 명을 지원하여 청년 정규직 십오만 명을 정부가 중소기업에 보내드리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와 함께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를 줄여 청년이 취업을 희망하는 중소기업을 만들겠습니다. 성과공유제를 도입한 중소기업의 경우 노동자와 나누는 경영성과급에 대해 세금과 사회보험료를 감면하겠습니다. 미래성과 공유제도 도입하겠습니다. 중소기업 노동자가 땀 흘려 기업을 키우면 기업이 성장한 만큼 보상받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소규모 사업장과 저임금 노동자에 대한 사회보험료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중소기업 성장을 정부가 튼튼히 밑받침하겠습니다. 대기업 협력업체가 아닌 스스로 경영하는 중소기업은 수출과 내수 등 모든 분야에서 정부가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알앤디 지원을 임기 내에 두 배로 확대하겠습니다.
신산업 분야에 대해 우선적으로 네거티브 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를 쇄신하여 벤처기업 성장의 장애를 없애겠습니다. 중소기업들이 힘을 합하여 대기업과 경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 협동조합의 공동사업을 공정거래법상 담합금지에서 제외하여 중소기업들이 공동사업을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다섯째, 돈이 잘 도는 중소기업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약속금 제도를 단계적으로 폐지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을 경영하는 데 가장 어려운 점이 자금 융통입니다. 아직도 많은 중소기업이 약속금으로 결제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약속금 결제는 중소기업의 자금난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약속금 단계적 폐지는 중소기업을 자금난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이와 함께 자금난 완화를 위해 신용보증기금 등의 특별보증을 통한 금융기관 대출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인들의 발목을 잡아온 연대보증제의 올가미를 완전히 폐기하겠습니다. 실효성도 없는 법인대출 연대보증제는 자금을 융통하는 데도 큰 문턱으로 작용할 뿐만 아니라 법인 도산의 경우 개인신용 파산을 만듭니다. 청년과 기업인의 창업과 재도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가 중소기업 재기를 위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발판입니다. 중소기업청 재창업 전용 펀드를 확대하겠습니다. 삼, 세 번 재기 지원 펀드를 만들어 실패한 벤처 사업자, 사업자 등 재창업을 위한 창업자금을 세 번까지 지원하겠습니다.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안도 함께 강구하겠습니다. 실패한 창업자들의 사업상 개인 채무와 연대보증 채무에 대해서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워크아웃 제도를 통하여 우선적으로 채무를 조정하겠습니다. 개인 파산 및 회생 절차를 신속하게 하는 특례법 제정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또한 정책금융과 정부 조달 계약 시 요건을 갖추면 신용불량 기록으로 인한 불이익을 한시적으로 면제하겠습니다.
오늘 중소기업 단체 협의회에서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많은 제안들을 주셨습니다. 꼼꼼히 검토하겠습니다. 필요한 제도 또 개선 방안 등은 적극적으로 수용하겠습니다. 여성 경제인 여러분께서도 주신 제안 또 세밀히 살피겠습니다. 중소기업 노동자들의 임금이 오르고 처우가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제게 주신 제안들을 저의 대선 정책 그리고 또 새 정부의 중소기업 육성 정책으로 만들겠습니다. 중소기업 육성은 공정한 경제의 첫걸음입니다. 정의로운 경제가 정의로운 사회의 기반입니다. 여기 계신 중소상공인들께서 함께해 주십시오.